맛있어?
응.
맛있다. 씻어. 예쁘게 씻으라고.
네, 여덟 살. 아빠랑 민채는 맨날 손잡고 다니는데. 아, 아, 괜찮아. 가서 씻어야 돼. 와, 쟤는 진짜 오랜만에 났다. 그지? 봐봐, 계란 봐봐.
조금만.
<laughs> 야, 얘네들이 조그만해, 되게. 씻어가지고.
다녀오겠습니다.
아니, 아니 카메라 아저씨 나오니까 다들 왜 이렇게 말이 많아진
야, 앞에 앞에 카메라맨, 카메라맨, 카메.
버스 타고 학교 가는 거 어때요?
음, 재밌어요.
내가 말할게, 오빠.
애들이랑 같이 가니까.
내 거에만 하지 마.
이거 좀 들고 있어봐. 노래 또 또 또. 나 히스코도 아빠 쓰레기 하나 들었다.
이렇게 있으니까 여기다 딱 쌓으면.
오. 여기는 안 될 거야. 네 거 아니잖아.
여기 있는 나무들은 어떤 나무들이에요?
여기 편백나무예요.
아니, 위에.
내 꿈 심고 나무 심고였나?
음.
나무를 처음 심었을 때 나무가 어리고 약하니까 넘어지지 않게 지주목으로 이렇게 해준 거거든요. 케이블 타이가 속으로 파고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거를 제거를 해줄 거예요. 그 다음에 타이는 이쪽으로 빼서 주세요.
잘려.
유학생 친구들, 유학생 친구들. 자, 여기에다가 자기 이름 쓰고 내 꿈 적어주면 돼요.
네.
자, 여기도 유학생? 유학생 친구만 먼저 할 거예요. 왜냐하면 유학생 친구들은 내 나무가 없으니까.
저도 같이 심었으면 좋았을 텐데 저는 못 심어서 아쉬워요.
내년에 있으면은 나무 심고 이름표도 붙이고 하고 싶어요.
안전하게. 이쪽으로 서서.
선생님 여기 있어요. 선생님 우리 친구들 왼쪽에 있습니다.
자, 두 번째 여학생 읽어볼게요. 시작.
이산화탄소의 양만큼 나무를 심거나 풍력, 태양광 에너지 절약, 재활용을 통해 탄소 배출을 줄이자.
너무 추워져서 너무 더워져서 혹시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춥다거나 너무 덥다거나 우리가 생활하면서 아 지금이 여, 여름이야 봄이야 또는 지금이 가을이야 겨울이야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어요?
네.
해본 적 있죠. 우리 지금 지구가 많이 위험해졌어요.
먹자.
잘 먹겠습니다.
이제 먹을 게 없다.
배고팠지?
다 탔어 하는 거야? 어. 산책도 좀 하고.
산책?
응. 저번에 갔던 데 말고 오른쪽으로.
그러니까
살짝, 살짝. 그 다음 주 그래서 짧게 가잖아.
됐네요.
<laughs>
그러니까 저런 생활을 좀 즐기네요, 여기서.
아이들이 더 훨씬 많이 즐기고 있죠.
네, 아이들이 즐기는 것보다 엄마 아버지가 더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요?
맞아요.
네.
솔직히.
아빠 처음에 엄청 반대했길래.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.
맞아.
처음에 반대하셨어요, 아버지가?
애들이 한참 공부할 때인데 어, 다니던 학원이나 이런 것도 다 중간에 멈춰야 되고 어, 한, 한 학기를 아예 통으로 갔다 오는 게 음, 좀 애들한테 어떻게 나중에 그게 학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좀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사실은 굉장히 반대를 했어요.
산소 웰니스 마을 집 어때? 장성 집.
저는 좁은데 어 심심하면 거의 밖으로 나오니까 상관은 없어요, 집은. 그리고 나오기만 하면은 그 애들 한 명이라도 있고 그래가지고 맨날 나오고 싶은, 나오고 싶어요.
서울에서 사는 게 좋아요? 장성에서 사는 게 좋아요?
장성.
대답, 대답이 너무 빠르다. 아니, 체육관에 다녀?
학교에서 안 먹었을 때나 아니면 배고파할 때 먹을 거 없을 때 우유 줘요.
바람 부나 왜 휘지?
네, 여기 와서 더- 훨씬 더 많이 컸어요. 엄마보다 키가 작아서 왔었는데 장성에. 지금 엄마는 한참 전에 추월을 했고 저랑도 <laughs> 거의 비슷해요 지금. 그러니까 엄청 많이 컸어요 진짜. 그래. 오, 좋아. 또.
야, 나 좀 줘. 엄마 많이
뽑혔다.
두루.
하고
뽑혔다.
채령이가 이거 진짜 잘했지.
더 높아도 가능해?
제가 그게 제일 싫대. <laughs>